안녕하세요, 아, 여러분. 아, 좋은 아, 주, 주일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조금 있으면 또 크리스마스인데요. 아, Happy uh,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아, 이 이번 아, 성, 성, 성탄절을 생각하면 아, 어, 올해 이십, 이천이십 년 아, 우리가 많은 어려움을 아, 이 지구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아, 어려움을 어, 겪고 있는 것을 아, 여러분도 아, 잘 아, 압니, 압니, 어, 압니다. 아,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아, 좋은 소식, 기쁨, 아, 기쁨, 모든 사람에게 기쁨 될 만한 좋은 소식을 전하는 아, 천사의 말들을 여러분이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이 장에 보시면 아, 팔 장부터 한편 목자들은 바로 그 지역 들판에서 아, 살며 밤에 양떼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주의 천사가 그들 앞에 나타나 주의 영광이 그들을 환하게 둘려 어, 비추니 그들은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천사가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보아라, 내가 모든 백성에게 큰, 큰 기쁨이 될 좋은 소식을 너에게 알려준다. 할렐루야. 아, 오늘 구주이시, 구주이신 주 그리스도가 다윗의 동네에서 태어나셨다. 이게 큰 기쁨 소식이라고 천사가 이 목자들에게 알려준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아, 우리가 이 사람들도 두려울 것이 있었습니다. 물론 아마 양, 양떼를 지키는 양떼 중에 어떤 양은 아마도 죄사함을 위해서 바칠 수 있는 양도 어, 있을 거예요, 아마. 그거 아, 어떤 아, 짐승이 와서 어, 빼, 빼져갈까봐 이런 두려움이 있고, 아, 자기가 이제 바칠 만한 그 때, 그 양을 지켜야 되는데 그런 사이에 만약에 다 없으면은 이 사람들의 죄가 또 덮어줄 수 없는 그 피가 없는 거잖아요. 이제 아, 자기의 여러 가지 두려움 속에서 있을 때 천사가 나타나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이천이십 년 이 코비드 나인틴 때문에 어, 온 어, 세계 어, 많은 어려움을 어, 겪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서도 어, 주님의 은혜로 어, 잘 지키심을 믿고 또 어떤 분들은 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가-, 당했고 어떤 분들은 건강이 이르는 사람도 있고 어떤 이들은 사랑하는 누군가를 잃을 수도 있다는 어, 생각을 들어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은 어려운 해가 있지만 아, 주님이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심을 감사하고 이천이십일 년을 생각하면 이 좋은 소식을 생각하면서 깊은, 깊은 일이 있을 거라고 하는 희망을 가지고 아, 내년을 아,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아, 주님이 아, 이렇게 놀라운 아, 일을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이 아, 천사들이 와서 어, 이 에, 어, 목자들에게 이 소식을 알릴 때 두려워하지 말라. 이제 모든 사람들에게 깊은, 깊을 만한 일을 하시는 예수님께서를, 아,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말하고, 아직은 예수님이 여기서, 아, 갓 태어나는 거고, 아, 아직은 죄사함 값을 저 치르고 이 여러 가지 사람들에게, 어, 압박한 사탄의 문제를 해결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게 해서도 불구하고 이 기쁜 소식을, 어, 전하는 천사들의 말을 생각하면 얼마나 우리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의 죄를 모든 우리의 저주를, 아, 자기가 치르시고 우리에게 용서를 베푸르심을 감사하게 된다는 말이에요. 그렇게만 아니라 우리의 아픔, 우리의 고난, 모든 것을 예수님이 받으셨다. 그래서 우리를 예방시키려고, 우리를 거기서 자유케 하려고 예수님이 이런 것을 당하셨다는 것을 생각하면, 아, 제일 기쁜 소식인 것을, 아, 우리가 생각할 수, 아, 있습니다. 그래서 천사들이, 아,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십이 장에 보시면 너희가 천사 세어 구유에 나왔는 누워있는 아기를 볼 것인데 그것은 너희에게 표적이 될 것이다. 그때 천사들이 간 후에 이 목자들이 아, 이 뭐, 이 소식을 알려준 소식은 뭔지 우리가 보러 가자라고 해서 베틀레헴에 왔습니다. 천사가 하는 말대로 이 아기 예수를 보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그, 그들을 십칠 절에 보시면 그들이 아기를 보고 나서 그 아이에 관, 관해 들은 말을 알려주었고 그 말을 듣는 모든 사람들을 목자들의 한 말이 놀랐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만을 이 모든 일을 마음에 간직하고 곰곰이 되새겼습니다. 목자들은 자기들이 보고 들은 모든 것에 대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양하며 돌아갔습니다. 그들은 듣고 본 모든 일, 일대로 이루어주고, 이루어주십니다. 할렐루야. 그 말을 듣는 모든 사람들을 목자들이 한 말이 놀랐습니다. 이 목자들이 나가서 어, 또 이 소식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알리고 자기도 어, 보고 듣는 모든 것에 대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예수님에 대한 들었던 것에 대해서 하나님에게 찬양하고, 여러분, 아, 올해 우리가 어려움을 당했지만 아, 이 해 우리가 감사하고 하나님에게 영광을 돌리고 아, 에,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이십, 이천이십일 년에 아, 좋은 소식을 아, 또 깊은 일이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셨던 일 때문에 우리가 사탄의, 사단에게, 사탄을 물리칠 수 있는 권세를 또 다시 받고, 아담이 우리를 빼앗겼던 그 사탄이 빼앗겼던 그 권세를 예수님이 다시 회복해 주니까 또 우리의 아픔도 고침을 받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다고 믿습니다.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내가 받아들이지 않았다, 믿지 않았다 하시는 분은 늦지 않습니다. 오늘 예수님 내 마음에 오시고 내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습니다 라고 하시면 주님이 여러분의 삶에 들어오시고 또 주님이 새로운 삶을 주시, 주심을 믿습니다. 이런 성탄 기쁨으로 또 어느, 모든 어려운 것을 아, 여러분이 잊어버리시고 또 새 희망을 가지고 주님이 정말 아, 우리를 구세주 예수님이 태어나셨다. 그것만 아니라 우리 죄 값을 예수님이 감당하셨다. 이런 생각하면서 이천이십 년을 준 일을 기대하면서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또 이 사역을 후원해 주신 분들에게 이천이십 년에 기도로 또 경제적으로 하시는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주님이 또 많은 축복을 주시기를 바라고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오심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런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는데요. 주님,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놀라운 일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아픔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침을 받을지어다. 모든 사탄의 공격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끊어질지어다. 하나님, 놀라운 기적을 또 이 방송 듣는 모든 가족들에게 놀라운 일들을 하시고 또 깊은 일들이 많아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이천이십일 년은 승리한 해가 되고 또 아픔이 사라지고 어려움이 사라지고 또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생, 많이 발생하기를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또 좋은 성탄절을 보내시기를